자율주행의 소프트웨어를 담당하고 있는 두 개의 기업이 있습니다. 그래도 저 같으면 이런 니켈도 하고 리튬도 하는 포스코를 할... 안녕하세요, 영애리치 영은입니다.
빰빠밤 빰빰빰빰빠밤.
네, 저 영애리치가 드디어 이만 유튜버가 되었습니다. 이만 유튜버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렇게 기대하고 고대했는데 이런 날이 또 오네요. 너무 행복해 지금. 그런 만큼 이런 이만 유튜버, 중대형 유튜버 아닙니까? 네, 중대형 유튜버로서 책임감과 사명감을 가지고 앞으로도 열심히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애리치 좋았어! 여러분이 지금 시장을 보면 아시다시피 약간 반전이 됐어요. 약간 푸르딩딩 하던 차트는 어디 가고 빨간 등불들이 좀 들어오고 있거든요. 자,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만 미국의 중요한 지표가 굉장히 안 좋게 나왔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안 좋게 나올수록 미국 지수들은 올라가는 그런 아이러니를 볼 수가 있는데, 바로 미국의 고용 지표와 그리고 소비자 신뢰 지수가 예상치보다 낮게 나왔어요. 고용 지표의 경우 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저번 달에 비해서 절반 가까이 고용이 줄었고, 그리고 미국은 사실 소비 국가잖아요. 소비로 먹고 사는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소비자 신뢰 지수라는 게 있거든요. 그게 예상치가 백십육이었는데 그보다 십 아래인, 원래 보통 예상치보다 일이나 이 떨어져도 좀 되게 놀라워하는 편인데 십이나 떨어진 아주 큰 폭으로 하회하는 바람에 뭐 나스닥은 이제 극적인 반전을 이뤘습니다. 이런 고용지표나 아니면 소비지표가 탄탄하게 나오면 연준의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뭐야, 우리는 물가 상승률을 제어해야 되는데 고용 잘 돼, 소비 잘 되면 물가 오르는 거 아니야? 하면서 금리를 인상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런 우려 때문에 금리 인상 기조가 나왔었고요. 고용 지표가 너무 좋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 반대로 고용 지표가 안 좋아졌기 때문에 어, 뭐야 이거 금리 인상했다가 실입, 실직자들이 더 늘어나는 거 아니야? 소비도 안 하는 거 아니야? 하면서 금리 인상이 아니라 금리 인하에 조금 더 초점이 맞춰졌기 때문에 위험자산 시장에서는 우호적인 어, 환경으로 변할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시장에 뭐 획기적인 유동성이 들어왔다거나 아니면은 뭐 큰 호재가 없다 보니까 이런 지표에 따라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전 뒤집듯 뒤집히는 거 보기 때문에 다음 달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다음 달에 주요 지표가 발표되기 전까지는 그래도 지수가 좀 안정세를 찾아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미국채물 금리 그리고 달러 또한 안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한동안은 여러분들의 주식창을 조금 더 오랜 긴 시간 들여봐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시장 얘기는 여기까지 할 거고요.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네, 현대의 돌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현대차가 지금 전기차 부분 그리고 자율주행의 부분에서 거의 뭐 직진이 아니라 돌진 수준의 행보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기사를 보고 야, 요새 현대차 폼 미쳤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떤 기사냐면요. 현대차 올해 연말 레벨 쓰리 자율주행 어, 시속 팔십 킬로미터 첫 세계 상용화라고 합니다. 네, 자율, 자율주행에도 여러 가지 레벨들이 있어요. 아직 쓰리가 지금 하고 있긴 한데 쓰리는 이제 고속도로에서 운전자가 손을 놓고 어, 있어도 되는 정도, 그러니까 알아서 고속도로에서 움직일 수 있는 정도로 레벨 쓰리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전에도 이런 거 있었어요. 혼다나 뭐 벤츠 같은 경우는 레벨 쓰리를 적용한 상용화된 자동차를 양산을 하고 있었는데 단 그 속도 제한이 붙었습니다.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속도 제한이 육십이었어요. 근데 이번에 현대차가 발표할 새로운 자율주행 모델의 경우는 속도를 팔십 킬로미터까지 옮겼다는 겁니다. 사실 뭐 고속도로 좀 타보신 분들은 팔십이면 뭐 거북이 기어가는 수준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세계 첫 팔십 킬로미터 돌파라는 거는 그래도 의미 있는 숫자죠. 사실 고속도로에서 육십으로 가면 대한민국에서 경우 살아남을 수 없어요. 엄청난 하모니를 들을 게 뻔합니다. 그래서 이런 도전은 굉장히 획기적이다라고 보거든요. 현대차가 발표를 하자 이어서 빅테크 기업 있잖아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구글 할 거 없이 자율주행 기술에 뛰어들겠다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가만히 있던 현대차가 이렇게 높은 수준의 기술력을 자랑하는 걸 보니까 이제 가만히 있을 수가 없던 거죠. 이런 대형 거대 자본이 하나의 사업에 뛰어드는 건 사실 그 산업이 되게 확장되고 발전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거든요. 왜냐면 거기에 계속 기술을 만들 연구진들을 넣을 거고 아니면 관련된 기업들을 육성시킬 거니까요. 그래서 이번 현대차의 그런 발표를 계기로 자율주행 산업은 조금 더 확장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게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뭐 현대차를 사면 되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뭐 나쁜 건 아니지만 저는 그 안에 있는 기술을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율주행 기술이 되고 나면 또 다른 데서 야, 우리 나랑 협력하자, 야, 그 기술 우리도 좀 빌려달라, 사갈게 하는 그런 것들이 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 자율주행에 들어가는 것들은 많습니다. 뭐 라이다도 있고 뭐 레이더, 카메라 이런 것도 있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현대차랑 협력하고 있는 뭐 라이더나 레이더 기업은 다른 기업들 중에서는 확실치가 않아요. 자기 현대차 내부에 있는 뭐 기업들을 좀 스핀오프 시켜서 뭐 자회사끼리 좀 하는 그런 시스템이지 국내에 뭐 상장된 다른 기업하고 완벽하게 협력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없어서 저는 어디에 주목했냐면 바로 소프트웨어에 주목을 했습니다. 사실 하드웨어도 중요하긴 하지만 이걸 다 제어를 하려면 결국에는 이것도 전자기기이고 또 다른 차와의 소통, 그다음에 뭐 도로 신호와의 소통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한 통신 그런 연결망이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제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어, 현대차 자율주행의 소프트웨어를 담당하고 있는 두 개의 기업이 있습니다. 현대모비스 그리고 현대오토에버에 저는 집중을 해보려고 합니다. 실제로 현대차가 쓰고 있는 자율주행 차량에 이 두 회사의 제품이 들어가고 뭐 같은 계열사이기 때문에 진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해도 무방하겠죠. 그러면 이 현대모비스와 현대오토에버가 자율주행 차량에서 어떤 걸 하는데 하면은 제어 역할을 합니다. 사실 둘 다 소프트웨어 사업부라서 둘 다 완벽하게 사업을 좀 양분하기는 좀 어렵다고 해요. 관계자들조차도. 그래서 조금 쉽게 설명한 걸 저도 찾아봤는데요. 어, 현대모비스는 차량의 말초신경계, 그리고 현대오토에버는 현대차의 <laughs> 중추신경계를 담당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서로 이제 상호 보완 이런 관계가 되고 있는 거죠. 즉 우리가 이렇게 자율주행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맞닥뜨리는 그런 순간들이 있고 제어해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이 제어기의 반도체 칩들 이런 것들을 현대모비스가 만들고, 이 전체적인 어, 제어기들이 어, 딱 상황을 보고 어, 뭐, 뭐 맞았어 이런 인지가 들어왔을 때 결정하는 판단을 현대오토에버의 뭐 소프트웨어나 운영체제, 그리고 아니면 걔네가 만든 어플리케이션이 담당을 한다고 합니다. 즉 제어기는 현대모비스가, 그리고 그 제어기를 담당하는 어플리케이션은 현대오토에버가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전에도 현대오토에버에 대해서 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고, 영상에서나 혹은 제 책에서나 이게 좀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또 그 기다림에 보은을 해서 상당히 좀 오래 기다렸었거든요. <laughs> 기다림에 보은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는 좀 계속 아쉬운 그런 기업이었어요. 이제 아픈 손가락이었어. 왜냐면 옛날에 수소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현대모비스가 그 수소차의 핵심을, 핵심 기술을 들고 있기 때문에 저도 괜찮게 봤었는데, 이번에 수소 사업부를 아예 떼서 현대차로 줬다고 합니다. 큰 결정이었던 것 같아요. 기술이 현대모비스가 들고 있는데, 하지만 지금 현재 가시적으로 성과가 나오지 않는 그런 사업을 계속 들고 있는 것보다 현재 잘 하고 있고 시장에 관심을 주고 있고 어, 전체적으로 지금 막 자본과 연구가 들어가려고 한 산업에 집중하는 게 지금의 현대모비스로서는 좀 현명한 선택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번에 뭐 보니까 그 롤러블 디스플레이라고 해가지고 뭐 차량용 디스플레이도 또 세계 최초로 롤러블로 만들었더라고요. 이 정도 되면 뭐 디스플레이 기업, 반도체 기업, 어, 이로 성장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해서 보니까 또 현대모비스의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다 좀 느끼게 되더라고요. 엄청 저평가된 건 아니고 이전에는 그렇게 주목받지 못했으니까 그나마 그런 기업들 중에서는 어, 낮은 주가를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두 개의 기업 한번 말씀드려봤고요. 아까 이 자율주행에서도 돌진을 하고 있는데 현대차가 하나 더 어떤 돌진을 하고 있냐면 전기차에도 돌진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얼마 전에 고려 아연과 같이 협동하기로 서약을 맺었어요. 그래서 서약을 하면서 고려아연의 지분 오 퍼센트를 사들였습니다. 이번에 고려아연 역시도 이차전지 쪽으로 이게 좀 사업을 틀고, 아니, 이전부터 틀고 있었고 지금 더 확실히 틀어가고 있는 과정에 있거든요. 바로 니켈을 좀 제련소를 만들어서 전기차 배터리에 들어가는 니켈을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을 하겠다고 하는데, 그런 고려아연에 현대차가 지분 투자를 한 겁니다. 그렇게 되면 나중에 만약에 뭐 전기차가 엄청 활황을 띄어서 니켈 수요가 부족해질 때 현대차는 수월하게 니켈을 공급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이슈로 고려아연도 좀 투심을 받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고려아연 같은 경우는 원래 되게 안정적이고 좀 무거워요. 그 시총이 거의 십 조에 달하기 때문에 그렇게 움직이기 없, 없는 그런 기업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차전지 사업부로 또 산업을 틀면서 좀 관심을 받을 수 있겠지만, 뭐 차트상으로 봐서는 조금 더 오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긴 한데, 그래도 저 같으면 이런 니켈도 하고 리튬도 하는 어, 만약에 하나를 골라야 된다면 포스코를 할 것 같아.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몰라요. 어떻게 될지, 인생 어떻게 될지 모르, 모르겠기는 한데 어, 둘 다 하는 데가 조금 더 낫지 않나, 주가가 비슷하다면? 라는 생각이 들고, 어, 그런데 아직 주가적인 저평가 상태로 봤을 때는 둘 다 뭐 그렇게 저평가 되진 않았는데 고려아연이 이번에 사업부를 틀면 조금 더 기대감을 받을 수는 있겠죠. 좋은 회사입니다. 네, 안정적이고 탄탄하고 이름도 탄탄하잖아. 그러면 정말 누워서 출근하는 그날까지 K 자율주행 기업, K 전기차 기업 화이팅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